레인보우 종목번호 277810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은 지지선이 급등은 했지만 이 종목은 사실 그렇게 뭐랄까 급등락이 심한 종목은 아니에요. 그런 종목에 속한 종목은 아니다. 물론 뭐 최근에 뭐 8%도 상승하고 뭐 하락도 5%씩 하락하고 뭐 이런 흐름이 있지만 그런 종목의 급등 급락하는 종목에 속한 종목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 자체가 살짝 무거워요. 예, 1000억 이상이란 말이에요. 3조 1000억짜리란 말이에요. 시가총액이. 시가총액이라는 거는 주가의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이 기업의 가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주가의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주가상으로 현재 얼마에 포진돼 있냐. 그러니까 시가총액, 주가상으로 이 기업이 얼마냐. 이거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얼마에서 거래되고 있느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16899. 아니구나. 16860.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추후에 일봉상으로 요 위에서 마감하면, 예, 요것도 그 다음날 여기다 매수 걸어 놓으면 된다. 이해되시죠? 이거는 추후에 흘러내리면 여기서 매수 걸어 놓으면 된다. 이해되시죠? 예, 잡고 싶으신 분은 매일 걸어 놓으셔도 되고, 이 종목이 하한가 들어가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예, 매일 걸어 놓으셔도 된다. 예, 이 종목이 지금 15% 상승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다시 내려올 가능성은 약간 희박하다. 예, 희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올 확률은. 물론 추후에 실패해서 며칠을 걸쳐서 흘러내릴 수는 있겠죠. 예, 그러면 잡아볼 만하고, 예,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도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된다. 그렇게 대응하셔서 수익 내시면 되겠죠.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위에 하나 더 잡아드리면 19710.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시던, 여기서 매수하시던, 여기서 매수하시던 바로 위에 있는 저항대에서 수익 실현을 고민하셔야 된다. 일봉상으로. 이해되시죠? 네. 일봉상으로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분봉을 굳이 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이 종목 자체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대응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종목 자체가 파르르 움직이고 파르르 하락하는 종목은 당연히 분봉을 보셔야 돼요. 시가총액 예상 체결도 보셔야 되고, 예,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그것도 보셔야 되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배트를 조금 길게 가져가는 그런 종목에 가까운 거예요, 이 종목은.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